무안국제공항에서 발생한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된 가짜뉴스와 악플이 확산하고 있다는데요. 무안국제공항 인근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는 A씨는 지난 이십구일 사고 모습이 담긴 영상물을 제보했다는 이유로 사고가 날 걸 미리 알았던 것 아니냐 등 각종 음모론과 억측에 시달렸다고 전해왔습니다. A씨는 언론과의 통화에서 이런 상황이 너무 황당하다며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. 칠 년 넘게 가게를 운영하며 활주로를 지켜봤는데 그날따라 기체의 움직임이 평소와 달라 이상하게 여겼고 뭔가 이상하다 싶어 촬영을 했다는 게 A씨의 설명입니다. A씨는 눈만 감으면 비행기가 폭발하는 장면이 생각난다면서 유가족분들께 죄송하면서도 이 영상을 통해 사고 원인을 규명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라고 밝혔습니다. 기체를 조종한 기장과 부기장을 향한 가짜뉴스와 이 차 가해성 게시글도 확산 중입니다. 사고 소식이 전해진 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비행기를 조종한 기장 성별이 여성이라고 멋대로 확정지으며 비난하는 글이 다수 올라왔습니다. 기장이 이천십구 년부터 기장했다는데 시기가 딱 제주항공이 여자 기장 홍보할 때랑 맞아 떨어진다. 기장 여자 맞지? 여자 기장은 걸러야 한다. 공간인지 능력부터 사고 대응 능력까지 떨어진다 등 내용입니다. 제주항공은 이번 사고기의 기장과 부기장이 모두 남성이라고 밝혔습니다. 사고가 발생한 기체의 과거 이력에 대한 가짜뉴스도 퍼지고 있습니다. 에스엔에스에는 이번에 사고가 발생한 기체 에이치엘 팔천팔십팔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일본 오사카 상공에서 버드 스트라이크로 회항한 기체가 동일하다는 내용이 확산했습니다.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. 제주항공에 따르면 이번에 사고가 난 기체의 기번은 에이치엘 팔천팔십팔이며 오사카 상공에서 회항한 기체의 기번은 에이치엘 팔천삼백삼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마음 아파하는데 대체 이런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누구인지 정말 한심하네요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